자, 조용한 딸기밭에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. 여러분 오늘 딸기, 딸기 구경은 시큰하셨죠? 자, 딸기밭 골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뭐 딸기가 떨어져 있는 뭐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. 옆에 싱싱하고 신선해 보입니다. 이게 영상으로 보여드려 갖고 이게 다 이제 느낌은 덜 오는데, 저는 이 느낌이 굉장히 큽니다. 딸기밭에서 다니는 게. 여기는 조금 좀 덜 익은 쪽 골로 들어왔네. 제가 좀 덜 익었어요. 딸기가 많이. 자, 건너편 골을 제가 살살 찍으면서 걸어보고요.
도로가 옆에서 지나가는 차가 막 있으면 좀 시끄럽죠? 자, 시끄러운 차 소리를 들으면서도 잘 익어가고 있는 딸기입니다. 딸기, 딸기. 그래서 건너 넘어야 될 것 같아. 이걸 넘어왔어요. 짠! 자, 잎새 뒤에 숨어 익은 딸기입니다. 숨어 익은 딸기. 자, 제가 아는 분이 오셨을 것 같아요, 지금. 저 찾아오신 분이에요. 저 찾아오신 분이에요. 아, 예. 자, 자, 우리 김범희 티비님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자, 여기 김범희 티비님 도착하셨고요. 지금 막 도착하셨는데, 아, 예.
안녕하세요.
자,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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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이 안 잡혔어.
응?
예, 됐습니다. 인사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우리 김범희 티비님 원주 가시는 길에 제천으로 들리셨, 여기 딸기밭으로 들리셨습니다. 너무 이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안녕하세요.
그러시면? 자, 자, 김범희님 반갑습니다 하고, 마, 아, 이,
라이트를 왜 켜놨어? 저기 딱해. <laughs>
아, 이, 아, 이거 잡을 때는 그래야지 앵글이 예, 저, 뭐야, 화면이 예쁘게 나와요.
음, 그래?
그래서, 예, 딸기밭.